7월 30일 목요일 오늘의 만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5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시편 15편에서 다윗은 마치 두 가지 질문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한 가지 질문입니다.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굽니까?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옵니까? 두 가지 질문인 것 같은데 사실은 한 가지 질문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주님 앞에서 예배 드릴 자가 누굽니까? 주님 앞에서 제사를 드릴 자가 누굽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열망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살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길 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그런 말을 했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단순히 립 서비스가 아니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서 드리는 제사인 것입니다. 다윗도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주의 장막을 사모하고 또 주의 성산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살고 싶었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를 늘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윗의 신앙이 바로 그런 신앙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장막 신앙, 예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코로나 시대에 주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희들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서 무엇을 하느냐? 너희들은 주의 장막에 거하고 있느냐? 주님 안에서 주의 성산에서 살고 있느냐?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느냐? 나와 관계를 맺고 사느냐? 주님이 묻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사태를 지나가면서 우리 교회는 예배를 멈추지 않습니다. 삶 속에서 예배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손 꽉 붙잡고 오늘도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주님이 내 인생을 꽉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주님 안에서 예배자로 사시고 남가주 사랑의 교회라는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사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금요일부터 성령 축제가 시작됩니다. 귀한 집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입니다. 은혜를 사모하시고 예배자로 나오시고 온라인을 통해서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더욱더 삶의 현장에서 주의 장막에 거하고 주의 성산에 거하는 예배자들과 제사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고 주의 장막에 거하였듯이 우리도 항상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이번 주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되는 성령 축제에 함께하여 주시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앞도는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 코로나 위기를 극복할 믿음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성령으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이 고침을 받는 놀라운 기적도 허락하여 주시고 막힌 담들이 무너지고 앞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들이 거쳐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와 기적이 임하는 집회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